안녕하세요, 일프로입니다. 저희 구독자님께서 창업을 하셨습니다. 다마스를 끌고 오셨는데요. 특별한 다마스입니다. 이 차 세미 오토가 장착된 다마스고요. 영업용 번호판, 예, 노란색 보이시죠? 까지 다 하셔서 오셨고요. 차 구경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예.
와, 네. 아, 이 엔진 소리. <laughs> 네, 맞습니다. 이 엔진 소리고요. 아, 깨끗하네요. 이게 지금 몇 년식이죠?
이십일 년 사월이요.
이십일 년 사월.
사월.
몇만 뛰었죠? 잠시만요.
지금 뭐 오천, 오천에 샀는데 제가 한 좀 더
오천이요? 오천짜리에 이게 얼마 주고 사셨나요?
구백삼십.
구백삼십에 가죽 시트 돼 있고 에어컨 있고요. 그 다음에 세미 오토, 이거 보시면 요 세미 오토 버튼 보이시죠?
저쪽 조수석에 가면
네, 세미 오토를 장착한 차량입니다. 아, 블랙박스까지 달려 있네요. 네, 아, 네, 적재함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어, 이거 열어줘.
네.
수동, 그러니까 자동을 안 해놓고 수동으로 해놓고.
와, 이거 합판
이거 깔고 왔죠 또.
까셨나요? 이 사장님 직접 하셨죠?
까시라 그래서. 어, 거기 맞추는 데 가서 <laughs> 불러보고.
아, 그 얼마 하셨나요?
이게 십오만, 십오만 원인가?
십오만 원이요?
네네.
와, 이거, 예, 두꺼운 거 쓰셨네요.
이게 티가 두꺼운 거예요, 먼저. 네.
두꺼운 거 쓰셨고,
나무가 좋다 그래서 십이만 원에서 삼만 원 더 달라 그랬어.
아, <laughs> 아, 깔끔한데요?
이거를, 이 나무 좋다.
아, 후방 블랙박스까지 달려져 있고요. 네, 아, 이렇게 총 들어간 금액이,
요게 세미오티토 뭐 장치.
아, 이게 세미오토 모터인가요?
네.
아, 아, 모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, 네. 이 차 그러면 차량 가격이 구백삼십에 영업용 번호판 얼마 하셨죠?
이천팔백오십.
이, 그, 뭐, 이전비 수수료.
이전비가 육십, 아니, 그러니까 스스로가 뭐 육십 달러라고 이천팔백, 이천구백 한 이십만 원 들었어요.
네.
다 수수, 뭐 서류 들어가는 거, 수수료 뭐 이런.
이천구백이십에. 아, 네. 해서 저희, 저희 구독자님, 저희 대리점에 지금 엄청 자주 오시는 분이신데요.
<laughs>
이분은 제가 일프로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우, 아우.
예, 말씀 나눠보고 그 의지나 하시려는 추진력 보시면요, 그렇죠? 일프로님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어, 오늘 구독자님 오셨는데 여기서 좀 부족한 부분이 바로 피디의 거치대입니다. 그래서 이제 피디의 거치대에, 예, 이거를 설치까지 해서 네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또,
이거 항상 붙여놔야 된다며.
아,
이렇게 붙여놔요? 바깥으로 붙여놔요?
바깥으로요.
그, 그, 차 파는 사람이 이렇게 안으로 붙여놔요.
아, <laughs> 아, 그러셨구나.
<laughs> 그 사람이 붙여준 거예요.
이제 시동 걸고 사이드 내리고 클러치는 놓은 상태에서
네네. 네네. 네, 그, 버튼만 눌러서, 네.
누르고 들어갔습니다. 네, 아, 가고 누르고, 아,
이 정도는 바로 이런, 클러치를 놓으면서 바로 들어가.
네. 아, 확실히 차 컨디션이 신차급이긴 하네요.
어, 저는 잘 몰라요. <laughs> 이게.
와,
우리 일프로님이 타봐야.
어, 와, 클러치를 안 밟는 이 장점이 좀 장난 아닌데요?
글쎄, 남들은 좋다 그래도 저는 다마스를 처음 끌어봐서.
우와, 네. 솔직히 되게 신기해요.
글쎄, 저기가 신호등 있으면 서기 전에 이제 쓱 빼놓고 빼면서 이제 일단 들어갈 준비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딱 맞더라고요.
<laughs> 세미오토가. 네,
이게 가운데 중립 놓고 공회전일 때 속도 그대로 쭉 가니까 브레이크만 잡으면 미리 기아를 놓으면 덜컥거리는 약간.
네. 그쵸, 그쵸. 와, 세미오토. 아, <laughs> 솔직히 되게 신기한데 금방 익숙해지겠는데요?
예.
네. 하고, 아, 지금 혹시 카메라 찍히면 안 되니까
아, 편하죠. 아, 뭐 이렇게 짧, 짧게 두세요. <laughs> 사 단까지 가봐야지. 오 단 참.
이렇게 하고, 아,
금방 잘하시겠는데, 뭐, 이, 이 번 딱 나가는 게 감만 잡으시면.
예. 아, <laughs> 되게 신기하네요. <laughs> 와,
그냥 대, 돼.
아, 될까요?
아, 뭐 찍을 게 있어요?
아니요.
요거야, 뭐.
아, 이렇게 시승을 <laughs> 마치겠습니다.
아, 아, 벌써 맞춰요?
어, 네네.
<laughs>
어, 감사합니다.
이거.
예, 시동 끄겠습니다.
사장님, 시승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, 별, 별 말씀. 아, 저를 도와준 것만 해도.
네. 아, <laughs> 아, 타이어. 네. 감사합니다.
예.